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제주로 갑니다. 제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을 건데 일단 일요일에 그래서 월요일 넘어갈 때 백패킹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쭉 쉬면서 있을 예정입니다. 결혼식을 갔다 와가지고. 성원이 결혼 축하해. 그래서 조금 늦게 출발하는데 어쩔 수 없죠. 으, 더워. 짐이 좀 많아가지고 이제 백패킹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되니까 가방도 뭐 세계 여행 떠나는 것 마냥 가고 있습니다. 짐을 좀 줄여야겠어요. 이제 큰 배낭 하나만 있으면 되게 만들어야겠어요. 비행기 타러 김포공항으로 갑니다. 잠시 후에 뵙죠.
성함 박형성님 맞으신가요? 오늘 김포에서 제주 가시는 비행기 일이구 편 십구 번 탑승구에서 여섯 시 오십 분부터 탑승이시고요.
네.
항공기 출발 일곱 시 십 분으로부터 오 분 전까지는 탑승 완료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짐은 박형성님 성함으로 제주까지 짐 하나 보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행하면서 찍는 게 쉽지가 않네. 너무 손도 부족하고 힘들어. 체력이, 체력이 딸려, 체력. 처음 해보는데 존경스럽네. 곽튜브랑 빠니보틀이 존경스러워. 원지랑. 와, 너무 힘든데? 들고 다니기가? 일단 들어왔습니다. 탑승하러. 샌드위치 먹고 좀 쉬고 있으려고요. 응?
하, 지금 공항에 왔는데 다 주절주절 했더니 안 찍고 있었네. 공항에 왔는데 지금 제가 백십일 번, 백십이 번을 타야 되는데 백십이 번이 지금 아홉 시 십 분에 출발 예정이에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구 분, 가는데 한 시간 이십오 분 걸리고 도착하면 한 열 시 반쯤 넘을 것 같습니다. 가자마자 그냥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좀 여유 있는 여행하려고 온 건데 너무 타이트해? 왜 이렇게? 이러려고 온 여행이 아닌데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제주가 좀 쌀쌀해서 아까는 이렇게 입으면 땀이 뻘뻘 흘렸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요. 드디어 타고 제주 성산항까지 갑니다. 지금 게스트하우스 도착했고 편의점을 좀 들려서 뭘 좀 먹을까 생각 중이고, 아니요 그냥 좀 피곤해가지고 씻고 잘까 좀 고민 중입니다. 그럼 그냥 잘까? 아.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우도 선착장으로 가서 비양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좀 일찍 가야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열두 시 전엔 가라고 해서 일단 빨리 가보고 있습니다. 바람이 엄청 불어요. 너무 부는데? 배 뜨겠죠? 야, 좀 망하는데. <laughs> 숙소도 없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뜨겠지?
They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